태초에 전쟁이 있었다. 신과 거인 간의 대전쟁. 주신 보탄이 거인의 왕 이미르를 죽임으로써 전쟁은 끝을 맺었으나 이미르의 원한은 암흑 소울이 되어 피로 흘러내렸고 마물을 만들어 대지를 오염시켜갔다. 오염을 막기 위해 프리그 여신은 스스로를 바쳐 세상을 축복하니 그렇게 아르카나가 탄생했다. 마물의 소울을 정화시켜 자신의 것으로 이용하는 아르카나는 언제나 세상을 지키는 천병이었고 영웅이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것은 언젠가 빛이 바래고 썩어가는 법. 고귀했던 아르카나들도 세속의 먼지가 묻으며 욕망의 눈이 멀어 서로에게 칼을 겨누고 땅에 떨어진 명예는 짓밟히고 쪼개져 피에 물드니 증오의 제국이 다시 일어나고 전쟁은 온 대륙을 집어삼키리라. 그러나 잿더미 속에서도 싹은 트는 법. 부서진 아르카나들을 한데 모을 자 소울벤더가 나타나리니 그의 아래 모인 마지막 아르카나들에 의해 오랜 저주는 뿌리 뽑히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리라. The 위험한 MMORPG 에오스 블랙.